인생의 후반전을 시작합니다. 아홉 번째 이야기, 환경바꾸기. 살아가면서 여러 어려움이 다가온다. 왜 하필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을까? 또는 난 과거에 그리 좋은 환경이 아니었어. 또는 부모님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되었어. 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살아가면서 바꾸지 못하는 것은 과거이다. 나의 과거를 거슬러 끝에 도달하면 내가 태어난 시간에 도달한다. 내가 태어나는 것은 내가 정하는 것이 아니다. 내가 정할 수 없는 것은 없는 과거를 탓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다. 또 과거의 잣대로 사물을 보는 것도 건강하지 못하는 시각이다. 인생에 어떤 역경이 닥쳐오더라도 해결할 방법은 있다. 역경의 순간 차분히 해결 방법을 찾으며 내가 스스로 선택 가능한 감정의 평안으로 인내하다 보면 어느 순간 해결되어 있다. 고난의 구렁텅이를 지나고 있을 때 묵묵히 나의 걸음을 걷고 있으면 어느 순간 해결되어 있고 터널을 나와 햇살을 마주하는 날이 오게 되는 것이다. 내가 아는 분 중 황미옥 경찰관이 있다. 경찰관으로 근무하시면서 두 아이의 엄마이며 책을 여러 권 출간한 저자이기도 하다. 그분과 함께 여럿이서 카톡방을 만들어 습관 챌린지를 인증하도록 하고 그 이름을 습관방이라 하였다. 그렇게 매일의 루틴을 함께 공유하였다. 그분은 스스로 지키기로 한 루틴의 대부분을 지키시는 분이다. 함께하는 우리에게 모범이 되어주셨다. 자녀를 출산하시며 도저히 출간하기 어려워 보이는 일정인데도 출간하셨다. 그분의 해내는 힘은 어디서 올까? 그분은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계셨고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셨다. 그 목표를 향해 필요한 의지력, 습관이 모두 배어있어 계획한 매일을 살아내셨다. 초격차의 권오현 작가는 진정한 리더십을 이루기 위해 통찰력, 결단력, 실행력, 지속력의 덕목이 필요하다고 했다. 리더로서 무엇이든지 반드시 해내는 데 필요한 덕목이다. 황미옥 작가를 보면 이 네 가지 덕목을 모두 갖추고 있는 것 같다. 나 또한 이루고자 하는 비전과 사명이 있다. 비전과 사명은 내가 평생에 걸쳐 이루어 나가야 하는 것들이다. 그러나 지금 당장 급하지는 않다. 그러니 하다가 지치면 미루기도 하고 바쁜 일에 밀려 뒷전이 되기 일쑤다. 난 위의 덕목 중 특히 실행력, 지속력이 부족한 것 같다. 이것들을 높이기 위해 여러 방법을 해보았다. 자꾸만 지치고 포기하니 나 스스로에게 실망을 한다. 내가 계획한 것들을 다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것이 있을까? 먼저 장소를 바꾸어 보라. 아이들은 공부하기 위해 집이 아닌 도서관이나 독서실에 가는 경우가 있다. 독서실이라는 환경이 공부에 좀 더 집중하게 한다. 나 또한 책 모임 발표를 위해 프레젠테이션을 만들 때 집중하기 위해 도서관을 찾곤 한다. 주부이다 보니 집에 있으면 할 일이 생각나고 일이 눈에 보여서 계속 일을 하게 된다. 도서관에 가면 신경을 분산시키지 않고 목표로 하는 일에 집중할 수 있다.
최고의 변화는 어디서 시작되는가에 최고의 변화는 환경에서 온다고 했다. 아이들이 공부할 때 독서실에 가는 것이나 내가 PPT 만들 때 도서관에 가는 것이 효과적인 것처럼 환경이 중요하다. 두 번째, 대안을 없애보라. 711년 북아프리카 총독이 이븐 지하드에게 군사 7,000명을 주며 이베리아 반도의 정복을 명하였다. 군 지휘관인 이븐 지하드는 도착하자마자 바로 함선을 불태우라는 명령을 내렸다. 들어갈 길을 차단하는 것이다. 막다른 골목이다. 대안이 없다. 이제 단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 승리하거나 전사하거나. 선택의 여지가 없는 군사들은 이기기 위해 모든 총력을 기울였다. 그리고 이베리아 반도 대부분을 정복하였다. 이 전쟁에서는 빠져나갈 방법이 없는 막다른 골목을 만든 것이 결정적인 승리를 안겨주었다. 대안이 없는 것처럼 상당한 힘을 발휘한다. 대안이 없는 것은 상당한 힘을 발휘한다. 많은 사람들은 어떤 일을 수행할 때 마감 시한을 안에 맞추려고 한다. 회사에서도 마감일을 맞추거나 맞춰야 하는 일이 있다. 대다수는 마감일이 가까워지면 일을 시작하고 마감 시간에 맞추어서 일을 마친다. 지금 해도 되나 마감일까지 시간이 있으니 계속 미루는 것이다. 어디서든 탁월해지려면 나만의 마감 시간을 당겨야 한다. 미래의 꿈을 위해 노력을 자꾸 미루는 것을 보면 좌절이 된다. 나의 막다른 골목을 만들어내고 싶다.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을 하고 싶은 강력한 이유가 있고 용기가 있다면 그곳으로 조금씩 나아갈 수 있을 것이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